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이사부입니다. 오늘 분석드릴 종목은 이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인데 현재 좋은 수익을 주고 있는 예스티 추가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고 복을 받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예스티는 제가 맨 처음 추천드렸을 때는 사월 이십삼일이었고 그 다음 유월 육일 그리고 유월 십팔일까지 지속적으로 에이에스 겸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어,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날 제가 방송을 했고 사월 이십사일 시초가 기준으로 한다면 어, 시초가가 만 사백팔십 원에서 어, 현재가 만 팔천백사십 원까지 약 칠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에이에스 해드리는 것은 이 종목이 추가로 상승할 수 있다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제목을 차세대 반도체 장비 개발 예스티 게임 체인저로 주가 도약할까? 게임 체인저. 아, 요거 중요하죠. 제가 이전에 동운 아나텍 추천드리면서 어, 게임 체인저라는 말을 썼고 어, 두 번째로 어, 쓰고 있는 종목이 예스티입니다. 이 종목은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추가 상승이 예, 기대가 됩니다. 사실 제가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릴까요? 어, 사실은 이 예스티 이전에 어, 제가 이제 그 추천주 중에서 어, 동운 아나텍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어, 동운 아나텍 같은 경우 보면 제가 오월 일일 날 방송을 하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것은 오월 이일 시초가였겠죠. 이 시초가 대비로 본다면 어, 이 시초가가 팔천칠백칠십 원입니다. 오월 이일 시초가 팔천칠백칠십 원 대비 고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오백십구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예스티를 본다면 아직 예스티는 오른 것도 아니다. 크게 오르지 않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고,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대비해서 본다고 하더라도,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시초가 대비 이제 중간에 제가 추천드린 장소가 아니라, 어, 일월 일일 대비로 본다고 하더라도 약 백육십삼 퍼센트 정도 예스티가 올랐어요. 그에 비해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종목들을 조금 본다면 반도체 중에서 한미반도체가 좀 많이 올랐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 시작가 대비해서 한미반도체가 여기까지 오르면서 약 삼백사십오 퍼센트가 어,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 자리로부터 여기까지 본다면 약 이백육십사 퍼센트가 올라갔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이십삼 년 여 시초가 만 삼천오백오십 원 대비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어, 약 백팔십 퍼센트 올랐고요. 가온칩스도 많이 올랐어요. 가온칩스가 이천이십삼 년, 어, 일월 이일 시초가가 만 사천이백오십 원인데 최고가가 오만 삼천오백 원을 찍으면서 이백칠십오 퍼센트 올랐죠. 뭐 좋은 종목들이 많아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따 장중에 소개해 드리겠지만 이게 시초가가, 어, 사천삼백칠십 원에서 고가 이만 육천오십 원까지 사백구십육 퍼센트가 올랐고요. 어, 최근에 올라가고 있는 주성 엔지니어링, 이 주성 엔지니어링도, 어, 시초가 만 천칠백사십 원에서 최고가 이만 구천사백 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가 올랐죠. 이 주성 엔지니어링이 예스티하고 좀 비슷한 정도로 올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진짜 오-, 오늘의 이제 우리 관심주 예스티, 요 종목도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약 백육십칠 퍼센트 올랐는데, 이 종목은 다른 종목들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런 거에 비하면 아직 적게 올랐고 충분히 오를 여지가, 어, 있다. 그래서 이제 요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린다면, 어, 제가 이제 예스티에 대해서 이전에 말씀을 드릴 때, 어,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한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어요. 에이치피에스피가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라고 하는 것을, 어, 글로벌 독점 공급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렇게 글로벌 독점으로 공급을 하다 보니 여기 보면 나와 있죠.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라고 나와 있죠. 이 장비 한 가지만 공급을 하는 기업이 에이치피에스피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이 회사의 영업이익률을 보면 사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계속 늘어나고 실적도 이백사십억, 사백오십억, 팔백오십억, 천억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 한 개의 장비만 가지고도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지금 이십구조 천 이십, 어, 이조 구천백삼십육억, 삼조에 가깝습니다. 이조 구천억, 이조 구천억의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는 게 에이치피에스피예요. 그런데, 어, 어, 이전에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 이게 좀, 어, 달리 좀, 어, 변화가 있었네요. 어, 뉴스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오류가 생겼는데, 어, 에이치피에스피의 도전장 예스티 이렇게, 어, 제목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이치피에스피가 독점 공급하고 있는 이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에 대해서 예스티가 어, 도전한다. 그러면 이제 독점을 깬다는 거죠. 그런데 에이치피에스피가 예를 들어서 예스티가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에 성공을 해서 에이치피에스피의 독점을 깨면 에이치피에스피가 주가가 떨어지느냐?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에이치피에스피 더 올라갈 거예요. 왜? 시장이 커지는 거죠. 에이치피에스피의 어, 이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는 지금 시스템 반도체 향으로 공급이 되고 있어요. 주로 티에스엠씨 같은데 공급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티에스엠씨가 잘 나가는 것만큼 에이치피에스피도 계속 잘 나갈 거고 커질 거예요. 근데 예스티는 낸드 플래시용, 메모리 디램용 요런 쪽에 향으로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를 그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의 사용처가 확대되는 것이죠. 크게 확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의 시스템 반도체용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도 확대될 것이고 에이치피에스피가 낸드 플래시용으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스티는 낸드 플래시용 디램용으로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 개발을 했는데 어, 예스티도 시스템 반도체용으로 한다고 합니다. 이제 서로 상대방의 영역까지 연구를 하는 거죠. 함께 성장합니다. 마치 뭐 강릉에 유명한 커피점 하나가 생겼는데 그게 유명해요. 그러니까 그 옆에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다 하고 커피점이 또 하나 생깁니다. 그러면 이 새로 생긴 커피점이 잘 되니까 원래 생겼던 이 유명 커피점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더 잘 돼요. 야, 여기도 잘 뜨고 여기도 잘 뜨고 여기 멋진 데가 또 생겼어. 이렇게 되는데 그 옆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겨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강릉 커피 거리가 된 것처럼 이 도전자가 나타난다는 것이 꼭 그 기업에 불리한 게 아니에요. 더 유리해져요. 왜냐하면 capa가 커지기 때문이죠. 즉 처음에는 접시의 떡 세 개처럼 아주 한정되어 있는 이런 capa였다고 한다면 이제는 많은 이런 그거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그 성장할 수가 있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겠고, 이제 이 예스티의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 이 예스티의 아, 이게 화면이 조금 어, 아까 오류가 생기면서 올라갔네요. 요걸 좀 정리를 하죠. 어, 어, 요게 이제 어떤 지점이 있느냐면은 에이치피에스피가 어, 차세대 반도체 장비로 에이엘디 장비를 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사 년 동안 어, 정부의 그 자금을 받아서 운영을 하는데, 요게 에이엘디를 이게 이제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이라고 있는데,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에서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기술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곳에 선정이 되면서 에이엘디를 개발하기로 했어요. 원자 증착 장비라고 하죠. 이전에 그 이전에는 어 에이엘디 이전에는 어 그 이제 분자 증착 장비라고 해서 어 요 분자 증착 장비를 사용을 했는데, 분자 증착 장비가 장비에 비해서 에이엘디가 어 저온에서 증착을 할 수가 있고 증착 속도가 빠르고 어 이 품질이 좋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에이엘디를 많이 사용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그동안에 에이엘디 장비를 썼던 데가 어 저 개발했던 데가 <clears throat> 주성 엔지니어링, 원익 아이피에스, 유진테크, 제이아이테크, 디엔에프 같은 이런 어 기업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예스티가 개발하는 것은 차세대 장비거든요. 그래서 뭘 하냐면 피이에이엘디라고 해서 플라즈마 종속 에이엘디라고 하는 새로운 증착 방법이에요. 이게 이제 어 박막의 품질이 좋고, 원래 이제 그 어 막을 어 그 얇게 해서 붙이는 건데, 이런 기존 에이엘디 대비해서 접착력도 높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반도체가 막질이 얇을수록 성질이 좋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얇은 막을 붙이는 것을 증착이라고 하는데, 이런 증착 방법이 이전에는 분자 증착 방법 씨브이디 방법을 썼는데 에이엘디로 바뀌고 있죠. 에이엘디는 이전에 분자 증착 씨브이디에 비해서 에이엘디는 원자 증착이에요. 그러니까 분자 증착, 원자 증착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데, 이 분자 증착 씨브이디에 비해서 원자 증착 에이엘디가 약 백 배 또는 천 배까지도 이 막질이 얇다고 그래요. 그런데 반도체는 막질이 얇을수록 성능이 좋다고 하니까 성능이 엄청 좋아질 수 있겠죠. 반도체 성능이 발달하는데, 다만 기존의 이 에이엘디에서 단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주 얇게 증착을 시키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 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획기적인 공정이 예, 적용이 되고 있죠. 그게 바로 이유브이 공정이라고 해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반도체 기업에 투자한다면 반드시 이유브이 들어가는 기업, 에이엘디 들어가는 기업, 요런 쪽에 관심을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유브이 공정을, 어, 하게 되면, 어, 시간이 약 두 배 반 정도가 단축이 된대요. 그러니까 에이엘디를 썼을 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유브이 공정이 적용이 되면서 시간이 절감이 되니까 에이엘디 공법도 당연히 증가하게 되었다. 그래서, 어, 이, 어, 에이엘디 적용의 기회가 지금 반도체 공정에서 크게 확대가 되고 있고, 이 글로벌, 어, 불, 그 에이엘디 이 기술의 글로벌 리더라고 하는 것은 일본 기업들이에요. 일본의 도쿄 일렉트론, 또 고쿠사이 일렉트릭. 이게 일본이 이 도쿄 일렉트론이나 고쿠사이 일렉트릭이 에이엘디에 대해서는 세계적인 수준을 그 유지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이제 원래 이 에이엘디를 파운드리 게이트 형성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에이엘디 이런 파운드리 게이트에 사용될 수 있는 에이엘디 국산화를 아직 이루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 대신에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데서 만드는 에이엘디는 디램 커패시터 쪽에서 주로 사용한다고 해요. 그러면, 어, 파운드리 게이트 전체에 에이엘디를 사용하지는 못하지만 디램 커패시터 쪽에서 주로 사용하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 디램 커패시터의 에이엘디 쪽에서 디엔에프라고 하는 기업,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디엔에프가 삼성향을 하고 있고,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하이닉스 향을 하고 있고, 주성 엔지니어링이 엘지 디스플레이 향으로 오엘이디에다가 이 에이엘디, 어, 기술을 적용해서 증착을 하고 있고, 또 주성 엔지니어링이 최근에 좀 주가가 많이 올랐죠. 이게 오엘이디에도 적용을 하고 태양광 증착에도 적용을 한다, 이런 소식이 알려지고 있고, 또 이제 차세대 어, 에이엘디라고 할 수 있는 피이에이엘디에 대해서 지금 기술 개발에 나서고 있는 기업이 원익 아이피에스라는 기업도 있어요. 삼성과 공동 개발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바로 이 피이에이엘디에서 예스티가 어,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에서 어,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 동안 총 칠십억 원의 자금을 지원받아서 개발한 것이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예요. 그래서 지금 실질 설계에 돌입했다. 그러면 이 피이에이엘디가 나오게 된다면 이게 완전한 게임 체인저가 됩니다. 그러면 어, 예스티가 가지고 있는 게임 체인저의 어, 그 이슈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는 에이치피에스피가 독점하고 있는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를 개발했다. 지금 알려지기로는 에이치피에스피가 어, 적용하고 있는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가 어, 이십 기압의 사백 도씨 수준의 사이에서 어, annealing을 한다고 하는데, 예스티가 개발한 장비는 기압을 십 기압 높여서 삼십 기압, 온도를 사백 도 높여서 팔백 도. 이게 예스티, 예스티는 삼십 기압 팔백 도에서 annealing을 하고, 어, 또 에이치피에스피는 이십 기압 사백 도에서 annealing을 하는데, 원래 이제 기압을 높이고 온도를 높인다는 것은 그 제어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온도 제어, 압력 제어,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예스티가 또 하나 지금 공을 들이고 있는 것이 압력 챔버입니다. 그래서 고압을 삼십 기압이라는 고압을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압력 챔버에 공을 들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어, 에이치피에스피가 독점하고 있던 것에 기술을 뛰어넘는 이런 게임 체인저가 된다는 거. 또 하나는 어, 이 피이에이엘디, 이 피이가 플라즈마 종속 에이엘디이기 때문에 어차피 플라즈마 기술이거든요. 이런 어, 플라즈마에 대한 게임 체인저 역할을 예스티가 할 것이다. 이러기 때문에 예스티는 어, 이 좋은 이슈를 가지고 있죠. 아직까지 반도체 장비주들이 뭐 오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막 사백 퍼센트 이렇게 오른 거에 비해서 이게 백 퍼센트 남짓뿐이 안 올랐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상승 국면이 있다. 이유가 있을 거예요. 어, 왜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이 기업의 실적을 놓고 보면 아직까지 이렇게 적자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적자를 보이니까 이게 긴가민가 긴가민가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적자의 행간을 들여다보면 이게 백육십구억 적자를 보였는데 이 부분이 어, 알려진 바로는 이게 그 그동안의 연구비 있잖아요. 연구비 같은 것은 사실은 인건비로 다 지출이 돼요. 연구비의 대부분은 인건비로 지출이 됩니다. 이 개발비이기 때문에 그런 연구비로 어, 인건비가 지출이 되면 이게 일부가 자산으로 남아 있어요. 돈은 다 써버리고 없는데 자산이 딱하니 자리 잡고 있어서 자산 가치로 갖고 있는데 이걸 털어버린 거죠. 야, 돈 썼잖아. 이거 경비로 털어. 그래서 경비로 이 연구 개발비를 털어내니까 이게 백육십구억 적자로 이렇게 어, 나오고 있고, 사실 정부 지원금을 많이 받아서 알앤디를 했기 때문에 그 적자의 상당 부분은 정부가 지원을 해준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그 결과를 어, 예스티가 나오게 된다면 사실 정부가 손해보려고 이렇게 했겠습니까? 정부는 우리 기업을 키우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가 어, 티에스엠씨라든지 이렇게 해외에 수출을 해서 돈을 벌어오는 것처럼 예스티가 앞으로 돈을 벌어오면 되겠죠. 그래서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이 예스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지금 현재 이 월봉을 놓고 본다면 이 앞에 이만 원에서부터 이만 이천 원 정도의 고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 요 사이가 조금 저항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 이만 이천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 주가는 날개를 받고 새로운 세상, 어, 지금까지 아무도 가보지 않은 신천지를 가볼 수 있을 것이다. 지금 예스티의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예스티의 시가총액이 여러분이 보시면 시가총액이 지금 삼천이백구십억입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에이치피에스피에 도전장을 냈다고 했죠. 에이치피에스피의 시가총액은 이조 구천억이에요. 그러면 저는 중기적으로, 장기까지는 아니고 중기적으로 예스티가 에이치피에스피의 시총을 따라간다. 그러면 지금 삼천이백억인데 이조 구천억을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열심히 올라가야 됩니다. 저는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해서 여전히 긍정적인 어, 그 앞으로 주가 전망을 말씀을 드리면서, 다만 이만 원에서부터 이만 이천 원 사이에서는 이게 지금 전환사채가 칠십억이 남아있어요. 이게 전환사채가 이백억이 있었는데 그 중에 백억은 어 다시 매수를 해서 소각을 시켜서 주주 친화 정책을 썼고, 이제 칠십억, 아, 백억 중에 삼십억은 주가 전환을 해서 만 천 얼마인가 되죠. 전환가가 어, 상장이 되었고 칠십억이 남았는데 이 칠십억의 그 주가 주식이 전환이 되면 이것이 시장에 나오지 않을까, 이런 overhang 이슈가 주가를 조금 누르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일단 뭐 그 들리는 그런 내용으로는 어, 이만 원 이상에서 블록딜을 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확인된 사실까지는 아니지만 이만 원 이상에서 블록딜? 그러면 시장에 안 판다는 거죠. 그러면 매물이 시장에 쏟아지는 것이 아니라 블록딜로 누가 살 사람이 정해졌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이만 원 넘게 블록딜로 예스티를 살 때는 더 보고 사겠죠? 뭐 이만 원에 블록딜로 사가지고 도매로 사는 것인데 도매로 이만 원 넘게 사가지고 이만 천 원에 팔겠어요? 이만 이천 원에 팔겠어요? 그건 아니다. 크게 보고 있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예스티가 에이치피에스피의 시총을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놓고 보고 큰 꿈을 꾸시기 바라고요. 어, 예스티, 어, 이 종목은 매수하는 방법을 제가 앞선 동영상에 해놓았으니까 제가 요거를 어, 사월 이십삼일부터 추천을 드렸어요. 사월 이십삼일, 뭐 유월 육일, 유월 십팔일 이렇게 세 번 추천드렸는데 그때마다 매집 방법을 설명을 드렸어요. 주가가 떨어지는 날마다 무조건 모은다. 모아서 주가가 급등하면 일부 소량은 팔고 일부는 저축해둔다. 저축해둔 돈은 주식은 손대지 않는다. 역피라밋 기법을 제시했죠. 피라밋은 삼각형이에요. 이렇게 어, 삼각형인데 역피라밋은 반대니까 위에가 높고 아래가 이렇게 좁겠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는 주식을 조금 갖고 있는데 올라갈수록 주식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을 얘기해요. 그건 무슨 얘기냐? 주식을 계속 저금하는데 그냥 산 저금을 무조건 사면 창고로 가고 사면 창고로 가고 그게 아니라 사면 일부는 수익 실현하고 일부는 창고로 가고 또 새로 사서 일부는 수익 실현하고 일부는 창고에 가고, 그러면 창고에 쌓이는 것도 늘어나고 수익 실현하는 것도 늘어나서 돈도 벌면서 주식도 늘어나는 이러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역피라밋 주식 매집 방법이다. 요 방법은 내가 나중에 다시 어, 교육방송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스티 떨어지는 날은 무조건 산다. 어, 우리의 목표는 예스티가 에이치피에스피의 시가총액을 초과하는 날이 우리의 목표가다. 이렇게 보시고 에이치피에스피의 시가총액을 살펴보시면서 예스티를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